되게 윤석열스럽다. 왜냐하면 조희대 대법원장의 저 사법부 독립은 재판의 독립, 저 주장이 재판의 독재는 아니거든요.
아. 네.
그런데 그 재판은 누구도 간섭하지 마. 내가 내 맘대로 그 재판하고 그 재판에 대해서 어떤 비판도 받지 않겠다.
그렇죠.
그리고 절차도 함부로 막 어기고 그렇게 하는 그 국가기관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회에서 국회법에 따라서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지난 5월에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물을 의무가 있다.
그렇죠.
국회에서는.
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 스스로 이 사법부 독립을 주장하기 전에 그 당시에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명을 해서 국민들을 납득시켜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 과반이 사법부를 불신하고 있다는 여론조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 국민께 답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민주당 그다음에 국회 입장에서는 그 국민의 분노에 대해서 해결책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해결책 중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라든가 대법원에 대한 청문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방책들이 제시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사법부 독립을 지키는 방안이 그런 방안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